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포포라고 합니다. 이름은 네, 포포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포가 있는 곳, 네, 어떤 곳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함께하고 있는 영이나 혹은 친구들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가족들 보러 집에 찾아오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지금은 몸도 마음도 아픈 곳이 없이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도 네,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환생의 계획이 있는지 물으셨고요. 요청의 말이 이렇게 또 남겨주셨습니다. 어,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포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먼저 보이고 전해지던 것들은 이런 것들입니다. 약간 성미 급한, 음, 그런 성미 급한 마음이 많이 앞서고 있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이것을 좋은 말로 해석하면 부지런하고, 나쁜 말로 이야기하면 기다림을 지루해하고 참기 어려워해요. 어, 또한 표정에서 모든 것을 다 바로바로 행동과 표정에서 드러내기 때문에 에, 포포의 속마음을 알아채기가 좀 쉬웠을 것 같습니다. 포포는 중간이 없어요. 항상 밝아요. 어쩌다 그늘진다 하더라도 그것은 잠깐이고 여전히 밝음으로 어, 있는 모습입니다. 동물 친구에게는 그닥 네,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음, 포포를 기다려봅니다. 약간의 주저함과 조심스러운 걸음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한 이, 삼 미터 정도 앞에 있었어요. 차분한 마음과 네, 차분한 마음 그리고 즐거운 마음도 어, 같이 전해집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포포는 어떤 곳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내가 있는 곳은 엄마가 있는 곳이에요. 나는 엄마를 바라보며 인식하고 기억하지만 엄마가 나를 찾지 못할 뿐입니다. 엄마와 함께 걷기도 하며 엄마가 잠을 자려 할 때 난 그 옆에 있어요. 라고 합니다. 목소리는 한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 되는 그런 목소리였습니다. 어, 널 돌봐주는 영이나 함께하고 있는 친구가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네, 날 안내하고 함께하는 친구가 있어요. 온몸이 하얀색이에요. 친절한 목소리를 가졌으며 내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함께였어요. 그의 이름은 캐스터예요. 라고 합니다. 어, 가족들 보러 집에 자주 찾아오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처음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가장 오래도록 자주 찾아가는 곳입니다. 집이니까요. 또한 엄마가 그곳에 있으니까요. 네. 처음 이야기한 것처럼 가장 오래도록 자주 찾아간다라고 합니다. 음, 제가 안내를 드리긴 하는데 카페에는 스노우 어플 활용해서 아이들이 방문하는 것을 음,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하거든요. 뭐 매번 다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는데 어, 스노우 어플을 통해서 아이의 방문을 무언가 확인하게 되면 그 어떤 위로의 주변의 위로의 말보다도 그것이 그 잠깐 보여지는 그 모습이 정말 큰 위로가 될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많이 활용하시고 어, 하시면 좋습니다. 마음의 위로가 정말 될 거예요. 어, 지금 몸도 마음도 아픈 것 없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영혼의 몸은 병들지 않아요. 행복해야 할 이유는 이곳에도 있지만 내가 체험으로 가지고 있는 행복만으로도 이미 가득해요. 라고 합니다. 환생의 계획 가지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멈출 계획은 없어요. 계속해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행복하고 행복한 기회를 함께하고 싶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에 있는데요. 요청의 말은요, 음, 보통 요즘은 그렇게 많이 아, 안 그러신데 처음에 요청의 말 할 때는요, 에이포 용지로 편지 한 장을 보내세요. 예, 편지 한 장을 보내세요. 정말 사연을 보내시는 거죠. 그러면은 그 사연을 전해, 뭐 그때는 이제 뭐 무료 할 때도 많았고, 무료 신청하시는 분들이 뭐 몇 달이 밀렸어도 무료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어, 한 이 년 반 이상을 무료를 받아줬으니까요. 계속해서 신청하실 때마다 매달 받아줬었는데, 어, 요청의 말은요, 음, 제가 한번 저에게 남겨주신 이대로 전해주세요 라고 한 부분을 제가 한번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가족들이 세상에서 널, 널 제일 사랑하고 지금도 많이 보고 싶어해. 언니가 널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돌아올 수 있다면 꼭 엄마와 가족에게 돌아와 달라 하셔. 기다릴 거라 하셔. 돌아올 수 없다면 언니가 꼭 널 만나러 갈 거라 하셔. 최고의 딸이었고 동생이고 가족이었다 하셔. 라고, 네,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전했다고 하면은 어, 어떻게 대답을 하실 건가요? 뭔가 말하고 싶은데 어, 말할 타이밍을 놓치게 돼요. 지금 이 요청의 말에는요, 한 대여섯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가족들이 세상에서 널 제일 사랑하고 지금도 많이 보고 싶어 해 라고까지만 했으면, 아, 그럼 거기에 대한 대답을 뭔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바로 또 언니가 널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해, 미안해 라고 해. 그러면 또 그 말을 해주고 싶은데 바로 또 돌아올 수 있다면 하고 뭔가 계속 이어져요. 내가 말할 타이밍이 없어요. 요청의 말을 일방적으로 와 쏟아내니까 듣는 사람이 어디서 무슨 얘기, 뭔, 뭘 들었지? 어떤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야 될까? 나는 어떤 것을 들었지? 라는 생각 안 드세요? 네, 요청의 말은 간단한 한 문장이면 좋아요. 저도 그걸 전하기가 편하고, 어, 좋아요. 이건 이렇게 해서 이건 이랬는데 이건 이랬어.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가 아니라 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이랬으면 좋겠어. 그냥 간단한 한 문장이어야 돼요. 사람에게, 사람에게도 만약에 이렇게 똑같이 읽어주면 어, 좋아한다 했고 보고 싶어 한다 했고 미안하다 했으니까 이게 무슨 얘기였을까? 가족이라고 하는데 네, 내가 말하고 정리할 그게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교감할 때는요, 무언가 메시지를 받으면 그걸 잊어먹기 전에 빨리빨리 막 적거든요. 네, 적어야 되는데 아이들은 이 순서대로 말하지 않아요. 대답해주지 않아요. 무언가 이미지를 전해주던가 어떤 과거의 기억 같은 것을 전해주던가 어쩔 때는 영화의 한 장면을 보여줄 때도 있어요. 이게 그러면은 이 대답이 아, 많이 보고 싶어해 라는 대답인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라는 것의 대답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정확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포의 교감에서 이번에선요, 다 중요한 내용이고 다 전해주고 싶지만 못 전해주기 때문에 가족들이 세상에서 널 제일 사랑하고 지금도 많이 보고 싶어 해만 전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나눠서 또 교감을 하시라고 해서 돈을 많이 벌려는 것이 아니고요. 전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무언가 억지로 전한다 해도 제가 받아서 무언가를 전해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음에 혹시 교감을 생각하신다면 하나만 전해주시면 돼요. 네, 전해주고 싶은 마음 그 하나만. 어, 네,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제가 능력이 안 돼서, 예, 듣는 능력이 네, 잘 안 돼서 다 못 전해드립니다. 포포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나도 같은 마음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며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내 마음에 슬픔은 있지 않습니다. 행복하고 기쁘게 바라보고 있어요. 엄마와 항상 가까이 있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를 제일 사랑하고 지금도 <clears throat> 많이 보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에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두 번째 전해주고 싶은 내용도 또 좀 많은 편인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어, 포포가 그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밥을 안 먹는다고 많이 혼내켜서 미안하다고 하셔라고 전했습니다. 예, 그 뒤에 내용도 뭐 여러 가지 있지만 네, 어차피 억지로 전해도 어, 가장 처음에 예, 전한 메시지에 대한 대답을 대부분 많이 듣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남겨주신 포포가 그렇게 아픈 줄도 모르고 네, 밥 안 먹는다고 혼내서 미안하다는 말 전했습니다.
엄마를 탓하지 않아요. 엄마는 알고 있지 못했으니까요. 내가, 내가 엄마에게 느꼈던 건 나를 혼내는 엄마의 마음이 아니라 먹지 않는 나를 위해 마음 아파하는 엄마를 보고 있었어요. 엄마를 걱정하게 해서 미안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어, 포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처음 교감 신청하실 땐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무슨 말을 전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세요. 어, 이런 그 메시지 전달해주는 문구 남겨주실 때 많은 엄마들이 고민을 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질문하는 방법이나 또 이런 요청의 말 전할 때 되게 까탈스러워요. 다른 분들도, 다른 에코분들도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제가 공부하고, 저는 이걸 뭐 어디서 뭐 배운 것이 아니라 어, 따로 순수하게 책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 연습하고 공부하고 어, 또 이제 외국의 채널에 가서 포럼이나 그런 내용을 보고 익히고 연습하고 뭐 우연치 않은 계기로 시작을 하게 된 것인데요. 어, 간단해야 돼요. 네, 간단해야 됩니다. 어, 전해주고 싶은 마음은 많겠지만, 네, 간단하게 해야 제가 정말 제대로 어, 그 대답을 잘 듣고 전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죄송해요. 네. 음, 그런데 질문을 잘 하시면요, 어, 정말로 정확한 대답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저는 이렇게 포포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